우리네님들 은퇴하셨습니까? 은퇴를 준비하신다고요? 55년생에서 63년생까지 베이비부머 세대인 60대, 그리고 부모를 봉양하며 살아온 우리 세대. 이제 봉양받으며 살아야 하는 우리 은퇴한 60대. 하지만 이제는 언감생심 어림도 없는 이야기가 되어버린 봉양이라는 단어. 이름하여 낀 세대. 2023년 8월 말 현재 통계청 자료를 보시면 60세에서 69세까지의 인구가 758만 9천 명. 우리나라의 민주화의 중심에 서서 많은 일들을 몸소 겪어내던 세대이면서 산업의 일꾼으로 선진국으로 발돋움하던 시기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일밖에 모르고 근검절약하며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은퇴하는 시점에서 뒤를 돌아보니 뭐가 남아있나요? 부모 봉양하고 자식 교육시켜 독립시키느라 모든 힘을 다 쏟아낸 지금 우리에게 남은 게 뭐가 있나요? 이젠 힐링하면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야 하는데 대부분 우리네님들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65세 이상 인구 중에서 국민연금 못 받는 사람이 40%입니다. 국민연금을 받아도 2023년 1월 현재 국민연금 수령자의 74%가 월 60만원 미만을 받고 있어요. 뭐 이 정도면 용돈 수준이겠습니다. 국민연금에서 2022년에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60대 부부의 적정 생활비는 월 288만 8천원이며 개인 기준으로는 평균 165만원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60대 부부의 최소 생활비는 207만원이라고 합니다. 통계청 금융감독원 한국은행이 발표한 2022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서는 은퇴 후 부부의 월평균 적정 생활비는 314만원으로 이야기합니다. 서울을 기준으로 60대 부부의 월 적정 생활비는 약 320만원 정도이며 최소 생활비는 이것의 70% 수준인 224만원입니다. 이러한 정보를 종합하면 2022년 한국의 60대 이상 월 적정 생활비는 대략 290만원 정도에서 320만원 사이로 나타납니다. 한국의 1인 퇴직자의 최저 생계비는 2023년 기준으로 약 124만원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개인회생 최저생계비로 알려져 있으며 법원이 인정한 생계비 기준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을 나타냅니다. 1인 가구의 경우 2023년 최저생계비는 약 124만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법원에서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는 경우 최저생계비 기준으로 소득을 판단하고 생계비 이하로 소득이 있는 경우에 개인회생 절차를 지원하는 데 사용되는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법적 지원을 받기 위한 최저 기준으로 사용됩니다. 한국의 1인 퇴직자의 최저생계비 약 124만원. 다른 것도 아니고 바로 최저생계비입니다. 은퇴 후 매월 지급받는 연금이 120만원이라면 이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4억의 정기예금 금리 4%이면 130만원이 나옵니다. 세금을 제하기 전이지만 말입니다. 대충 매월 연금 120만원은 4억의 가치를 지닙니다. 작지 않은 목돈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금이 없다면 목돈 4억은 가지고 있어야 최저 생계를 꾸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세대는 부동산에 어쩌면 한이 맺혀있는 세대입니다. 땅 한 평이라도 내 집 한 채는 마련해야지. 없이 살던 시절 입에 달고 다니던 이야기들입니다. 목돈 모아 여차여차해서 집부터 마련하려고 안간힘을 쓰며 생활해왔습니다. 자식 가르치고 부모 봉양하는데 돈은 다 쓰고 보통은 집 한 채 달랑 가지고 있는 우리 내님들 무척 많아요. 국민연금이다 뭐다 해서 달랑달랑 연금 납부해서 받는 돈이 20년 납입한 이들의 월평균 연금 수령액은 100만원. 이분들은 그래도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최저생계비에 근접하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앞서 이야기한 우리 세대 평균 국민연금 수령액은 수령자의 74%가 월 60만원 미만을 받고 게다가 국민연금 못 받는 사람이 40%입니다. 그러니 또다시 일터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모아놓은 재산은 없고 이제 살기 위해 일자리를 찾아 나서기 시작합니다. 먹고 살만한데 쉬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일하는 즐거움을 위해 힐링하면서 일하신다는 분들은 얼마나 됩니까? 한 조사에서 은퇴 후 일희망 여부를 물었는데 55세 이상에서 70% 이상이 일을 희망하고 있었습니다. 은퇴 이후 시간제 일이라도 할 생각이 있는가라는 질문에 있다고 응답한 비율이 남성이 무려 92.6%였습니다. 취업시장에서 지난 5년간 60대 인구는 31% 증가하였습니다. 60대 인구 10명 중 6명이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3년 6월 기준 60에서 69세 취업자 수는 446만 7천 명이고 60세 전체 인구의 59%나 됩니다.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어디로 떠납니까? 휴식처로. 열심히 일하고 은퇴한 60대 일은 아직도 할 만큼 건강한데 일할 곳은 없고 쉴만한 여유도 없는 세대 60대. 1988년 전 국민연금 시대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에 가입 안 한 노인들은 연금 혜택에서 배제를 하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폭풍적으로 성장하는 시기였고 일자리는 많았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해 그다지 크게 생각하지 않는 분위기였고 또한 자식만 잘 길러놓으면 자식이 부모를 봉양할 건데 뭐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시대였습니다. 결과로 연금 없이 은퇴한 노인들이 많아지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65세 이상 인구 중에서 국민연금 못 받는 사람이 40%나 되는 것입니다. 이후 IMF 사태라는 풍파를 만나 어려운 상황에 맞닥뜨리고 결국 모아둔 돈도 없고 연금도 받지 못하는 노인들이 대거 폐지 줍는 노인으로 등장했고 한국이 OECD에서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OECD 연령별 빈곤율 자료에서 76세 이상 노인의 빈곤율이 OECD 평균의 3배 이상 높게 나타납니다. 그리하여 그래서 결론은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노인이 살기 가장 힘든 나라가 됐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 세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우리 세대의 세상사 힘들고 수고로움에 대한 푸념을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OECD 국가에서 재정 상태가 제일 튼실한 우리나라에서 왜 우리 세대가 왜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가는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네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소서.